매일 식사 후 자연스럽게 손이 가는 커피 한 잔, 이제는 하루의 작은 행복이 되었지요. 달콤한 믹스 커피로 입가심을 하기도 하고 깔끔한 블랙 커피로 정신을 맑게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익숙한 커피가 어떤 날에는 우리 몸에 약이 되고 또 어떤 날에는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커피 한 잔이 몸에 미치는 영향은 더 커집니다. 심장을 깨우고 머리를 맑게 해주는 그 한 잔 속에도 우리 건강을 지키는 비밀과 조심해야 할 함정이 함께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동안 잘 몰랐던 커피의 진짜 얼굴, 그리고 나이 들어서 더 현명하게 마시는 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평범한 하루의 시작을 바꾸는 단 한 잔, 그 안에 담긴 건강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천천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커피는 정말 몸에 해로운 것일까요? 놀랍게도 적당한 양을 올바르게 마신다면 커피는 오히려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고마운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주의해야 할 대표적인 질환들, 예를 들어 당뇨나 심장질환, 뇌 기능 저하 등에 있어서 커피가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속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먼저 커피는 당뇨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평소 식후 혈당이 높게 나오는 분들이나 아직 당뇨는 아니지만 당화혈색소 수치가 경계선에 있는 분들에게 커피는 더없이 반가운 소식일 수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한 연구에서는 하루에 커피를 한 잔 더 마시면 제이형 당뇨병의 위험이 약 육 퍼센트씩 낮아진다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커피 속에 들어있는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고 인슐린의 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식사 후 혈당이 확 올라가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 나이 들수록 혈당 관리가 어려워지는 분들에게 매우 유익하지요. 두 번째로 주목할 점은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커피를 마시면 가끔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을 받으신 적 있으실 겁니다. 이게 바로 카페인이 심장과 혈관을 자극하면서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해주는 효과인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한 잔 이상의 커피를 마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심부전 위험이 무려 육십 퍼센트 낮았다고 합니다. 이는 카페인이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 피가 잘 돌게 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커피 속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들은 나쁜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고 혈압 조절과 염증 감소에도 도움을 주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좋은 역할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뇌 건강과 관련된 효과입니다. 부모님들께서 가장 걱정하시는 질환 중 하나가 치매일 텐데요. 커피는 단순히 정신을 깨워주는 역할을 넘어서 뇌 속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기능까지 한다는 점에서 매우 주목할 만합니다. 알츠하이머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커피를 일, 이 잔 마시는 육십오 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커피를 거의 마시지 않는 분들보다 인지기능 저하가 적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커피 속 카페인이 뇌의 도파민 분비를 도와주고 항산화 작용을 통해 신경세포의 퇴화를 막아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커피를 하루에 삼 잔 이하로 마시는 사람들에게 뇌졸중 발생률이 낮았다는 결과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처럼 커피는 우리가 평소 흔히 마시는 음료이지만 제대로 알고 마신다면 당뇨, 심장병, 치매 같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작지만 확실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마셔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영향은 천차만별이기 때문이지요. 지금부터는 커피가 독이 될 수 있는 경우와 나이 들수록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커피는 우리 몸에 유익한 점이 많지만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이상에서는 커피의 효능보다 부작용이 더 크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커피와 관련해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문제 중 하나는 뼈 건강, 즉 골다공증과의 연관성입니다. 나이가 들면 뼈의 밀도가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되는데 이 시기에 카페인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칼슘의 흡수가 방해를 받아 뼈가 더 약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을 섭취하면 칼슘 흡수율이 육십팔 퍼센트 감소하며 동시에 체외로 칼슘 배출도 늘어난다고 합니다. 특히 폐경 이후 여성분들은 커피를 하루 삼 잔 이상 마실 경우 골밀도가 낮아지고 골절 위험이 이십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골다공증이 있거나 뼈가 약해질 우려가 있는 분들은 하루 일, 이 잔 이내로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주의점은 뜨거운 커피의 온도입니다. 대부분 따뜻하게 마시는 것을 선호하시지만 육십오 도 이상의 뜨거운 음료는 식도에 자극을 주어 장기적으로는 식도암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육십오 도 이상인 음료를 발암 가능성 있는 물질로 분류한 바 있으며 실제로 뜨거운 커피를 자주 마신 사람들은 식도암 발생 위험이 오 배 이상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식도는 위와 달리 점막 보호층이 약하기 때문에 반복적인 열 자극에 쉽게 손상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커피는 뜨거운 상태로 바로 마시기보다는 약간 식혀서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한 가지 간과하기 쉬운 부분은 수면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나이가 들면 수면의 질과 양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경향이 있는데 카페인은 이러한 수면 패턴을 더욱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카페인은 체내에서 반감기가 오 시간 이상이기 때문에 오후 이 시 이후에 커피를 마시면 밤에 잠드는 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나는 커피 마셔도 잠 잘 자요 라고 말씀하시지만 실은 수면의 깊이나 질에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카페인에 민감하신 분들은 오전 중에만 커피를 마시고 오후에는 디카페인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카페인의 누적 효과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루에 커피 한두 잔은 괜찮지만 여러 잔을 습관처럼 마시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 몸이 피로를 더 빨리 느끼고 심장 두근거림이나 불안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커피 외에도 녹차, 콜라, 초콜릿 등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으므로 전체 섭취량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커피는 그 자체로 문제가 아니라 마시는 방법과 양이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평소 자주 마시는 믹스커피는 어떨까요? 달콤하고 부드러워서 끊기 어려운 그 한 잔에도 알아야 할 사실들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믹스커피에 대한 진실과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커피를 마시는 방법에 따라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가장 즐겨 마시는 믹스커피는 과연 어떤 영향을 줄까요? 특히 식사 후나 외출 중에 자판기 커피 한 잔으로 달콤하게 마무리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 믹스커피가 꼭 나쁘기만 한 건 아닙니다. 믹스커피는 커피, 프림, 설탕이 적절히 섞여 있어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이 안에 들어있는 설탕 함량이 걱정되는 부분이기도 하지요. 일반적으로 믹스커피 한 봉지에는 약 오육 개의 설탕이 들어있으며 이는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는 하루당 섭취량 이십오 내외로 볼 때 결코 과도한 양은 아닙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 드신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지요. 문제는 한 잔쯤 괜찮겠지 하며 하루에도 여러 번 혹은 두세 봉을 한 번에 타서 마시는 습관이 생길 때입니다. 이렇게 되면 하루 당 섭취량이 빠르게 올라가게 되어 당뇨나 비만, 충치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프림 성분은 지방과 포화지방산이 포함되어 있어 심혈관 건강에 민감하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믹스커피를 아예 끊어야 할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양과 빈도, 그리고 섞어 마시는 습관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는 아메리카노 한 잔으로 상쾌하게 시작하고 오후에는 믹스커피 한 잔으로 부드럽게 마무리하는 식이라면 크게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또는 커피 믹스를 만들 때 설탕을 반만 넣거나 설탕 없이 프림만 섞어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은 특히 믹스커피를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반드시 금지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믹스커피 한 잔은 보통 오십 킬로칼로리 정도로 과일 한 교환 단위와 비슷합니다. 따라서 다른 당류 식품을 줄이고 믹스커피 한 잔을 그 자리에 대신 넣는다면 큰 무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꼭 하루에 여러 잔을 반복적으로 마시는 습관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믹스커피를 마실 때는 치아 건강도 함께 생각하셔야 합니다. 커피 속 색소와 설탕, 프림 성분은 치아의 착색이나 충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커피를 마신 후에는 물로 입안을 헹궈주는 습관을 가지시면 훨씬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결국 커피도 믹스커피도 우리 생활 속 즐거운 습관이지만 작은 주의만 더하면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멋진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커피를 더 건강하게 즐기기 위한 방법은 없을까요? 지금부터는 커피에 좋은 재료를 더해 건강 효과를 높이는 특별한 조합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커피는 마시는 방식에 따라 건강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해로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평소에 즐겨 마시는 커피에 어떤 재료를 더하면 건강 효과를 높일 수 있을까요? 의외로 우리 주방 속에 흔히 있는 재료들로 커피의 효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커피와 잘 어울리는 세 가지 건강한 조합, 바로 계피, 생강, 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계피와 커피의 조합입니다. 예로부터 어르신들께서는 계피 먹으면 피가 잘 돈다고 하셨지요. 실제로 계피는 혈당 조절에 매우 효과적인 식품으로 제이형 당뇨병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커피 속 클로로겐산과 계피 속 시나믹알데하이드가 만나면 인슐린 감수성을 더욱 높이고 식사 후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커피 한 잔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 정도를 넣어 마시면 은은한 향과 함께 혈당 관리에 좋은 조합이 됩니다. 특히 핸드드립처럼 종이 필터로 걸러낸 커피에 계피를 더하면 커피 속 불필요한 지방 성분은 줄이고 유익한 항산화 효과만 남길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다음은 생강과 커피의 조합입니다. 평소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께 생강커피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강은 위장을 따뜻하게 해주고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 소화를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커피의 쌉싸름한 맛과 잘 어우러져 입안도 개운해집니다. 특히 진저롤과 쇼가올 같은 생강 속 생리활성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커피를 따뜻하게 데워서 여기에 생강가루나 생강청을 한 스푼 넣어 마시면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조합은 꿀과 커피입니다. 커피의 쓴맛이 부담스러운 분들께는 설탕 대신 꿀을 넣어 마시는 것이 건강에도 좋고 맛도 부드럽습니다. 꿀에는 항산화 성분과 항균 효과가 뛰어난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력 향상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겨울철 감기 예방이나 목 건강이 걱정될 때 꿀커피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단, 꿀도 과도하게 섭취하면 당이 높아질 수 있으므로 한 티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처럼 계피, 생강, 꿀은 커피와의 궁합이 좋을 뿐 아니라 각자의 건강상 이점을 살려줄 수 있는 조합입니다. 어르신들께서 평소 즐기시는 커피 한 잔에 이런 재료들을 조금만 더해보세요. 작은 변화 하나가 건강한 하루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평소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마시는 커피 한 잔 속에도 건강을 지키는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그냥 마시면 익숙한 습관이 되지만 조금만 방법을 달리하면 그 한 잔이 우리 몸을 살피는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커피는 적당히 마시고 계피나 생강, 꿀처럼 몸에 좋은 재료를 더하고 너무 뜨겁지 않게, 너무 늦지 않게, 그리고 과하지 않게 마시는 것. 이 단순한 원칙들만 지켜도 우리의 커피 습관은 훨씬 건강한 방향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 중에도 커피는 그냥 마시면 되는 거지, 뭘 그렇게 따져? 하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오늘부터는 그 한 잔을 조금 더 소중하게 바라봐 주셨으면 합니다. 삶은 아주 작은 습관들이 쌓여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결국 건강한 몸과 맑은 마음, 활기찬 일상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의 커피 한 잔이 단순한 기호를 넘어 건강을 챙기는 따뜻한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만의 커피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서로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하겠습니다.